저한테 판도라 silver 반지가 이렇게 세트로 있는데 음, 제가 알리에서 아이쇼핑 자주 하거든요. 거기서 보니까 이렇게 겉으로는 너무 똑, 똑같아 보이는 세트, 똑같은 구성의 세트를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정품이고 이거는 음, 가품 이미테이션 제품인데 한번 비교해 보려고 제가 구매해 봤어요. 제가 이걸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거는 판도라 진품이고 지난 겨울에 백화점에서 정가 다 주고 구입했기 때문에 이렇게 민무늬랑 이렇게 돌기 있는 거는 개당 육만 팔천 원이었고 요거 큐빅 박힌 거는 칠만 팔천 원이었고 이렇게 약간 V형으로 이런 모양이고 실버에 큐빅 박힌 거고 이렇게 돌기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가운데 이렇게 끼워서 하게 아무 무늬 없는 거 민무늬 이렇게 세 개 육만 팔천 원, 육만 팔천 원, 칠만 팔천 원 이렇게 세 개 샀거든요. 요거는 이미테이션 제품인데 아마 알리에서 이미테이션 제품 그 사진을 진, 진짜 판도라 사진이랑 도용을 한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똑같아가지고 제가 샀는데 약간 좀 달랐어요. 특히 요 큐빅, 큐빅 있는 버전은 큐빅 사이즈가 약간 작다고 그래야 되나? 그리고 이 V로 파진 각도가 진품에 비해서 많이 V가 아니에요. 위에 거가 진짜고 밑에 거가 가짜인데 위에 게 더 반짝거리고 큐빅이 크고 밑에 거는 큐빅이 작고 반짝임이 덜해요. silver 구이오라고 써있고 알리에서 파는 거 치고는 가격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실버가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다 개당 육천백 원 정도에 샀거든요. 세 개에서 만 팔천삼백 원. 그리고 사이즈는 둘 다 그냥 제일 작은 사이즈 하니까 사이즈는 거의 다 맞았고 요 V로 꺾어지는 각도가 약간 달라요.
근데 큐빅으로 된 이, 이거랑 이건 큐빅으로 된 이거랑 이거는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이 돌기 모양은 사실 그렇게 차이 안 나거든요. 이 민무늬도 더 차이 안 나고. 한번 껴서 비교해 볼게요. 밑에 게 진짜고 위에 게 가짜인데 밑에 거는 더 부위가 깊게 파졌고 위에는 각도가 좀 넓게. 그리고 큐빅도 밑에 게 더 커서 그런지 더 반짝이는 느낌이에요. 이것도 밑에 게 진품, 위에 게 가품인데 이렇게 부위가 파지는 각도가 다른데 이거는 큐빅 박힌 거에 비해서 각 부위 깊이만 다르지 별로 그렇게 차이점 잘 모르겠어요. 좀 정교하게 만든 편이에요. 또 밑에 게 진짜 위에 게 가품인데 이거는 아무 무늬가 없어서 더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이게 백화점에서 산 진품. 이렇게 이거는 알리에서 산 가품. 근데 이렇게 샀는 곳별로 세트로 끼니까 부위가 딱 자기끼리 합이 맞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 이렇게 같이 끼면 좀 표시가 나죠? 이게 백화점에서 산 거, 이게 알리에서 산 거.